예, 반갑습니다. 예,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또, 예, 바닷가에 발 씻었고, 일단 바닷가에 발 씻었고, 어, 바닥에 2차로 소주 먹방을 또 해야죠. 제가 유명한 BJ이기 때문에, 예, 가야죠. 갑시다. 저도 기분이 꿀꿀하고, 그래가지고, 어차피 가야 돼. 아니야? 가자. Let's go. 갑시다. Let's go. 아, 근데, 싸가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 지금 못 먹겠는데? 밖에서? 여러분? 예, 코로나 때문에 지금 2단계가 됐기 때문에, 아, 이거 안 되겠네. 아, 예, 안 되겠네. 아, 조파게? 조파게 쪽갈비? 아, 예, 이쪽에 지금 왔습니다. 조파게 쪽갈비? 아, 예, 이쪽에서 한번 들어보고 되면, 예, 안녕하세요. 지금 되나요?
안 됩니다.
안 되죠? 예, 맞죠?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그러면 가야죠. 그러면 가야죠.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가야지. 아, 안 되기 때문에, 예, 코로나가, 예, 여러분, 말씀, 제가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때문에, 2단계 때문에, 그거 안 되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예, 아, 코로나가, 아, 이 개 맞습니다. 코로나, 아, 씨발, 완전, 코로나 때문에, 완전 삶이, 씨발 새끼 뭐, 족칩니다. 이 씨발 뭐, 아, 씨발, 그냥, 싸가지고, 씨발, 처음, 처음 먹던지, 여부, 여러분께 제가 싫어서 욕한 게 아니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예, 제가 반성하고 있고, 예, 상황을 보면, 맞잖아요. 상황을 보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도, 예, 이게 그렇고, 식당에 다 10시 되면 다 안 해요. 왜? 왜냐? 코로나 2단계가 지금 왔기 때문에, 예, 다 싸가지고 들어가야 됩니다. 싸가지고, 포장해가지고, 다 먹어야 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좀 그거를, 예, 이해해 주시고, 그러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싫어해줘 사람 어디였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랑.
야, 지금도 하고 있다. 뭐 유튜브 봐서 하게, 씨발, 지금 하고 있구만, 참. 니가 전화 와가지고, 씨발, 개새끼야. 그렇지.
아, 답답한 새끼. 아,
17,000.
감사합니다, 이모.
아, 제가 고맙지.
아니요, 아니요. 제가 고마워요. 제가 고마워요. 진짜. 아, 거짓말이 아니고.
네가 감사하지.
아니요, 제가 감사해요. 아니, 이모가 감사한 거 아니고, 제가 감사해요. 제가 고마워요.
네가 사장님
진짜. 아, 제가 고마워요.
잘 챙겨. 지금. 네, 감사합니다. 큰거 잘 챙겨.
여러분, 여러분 다 또 죄송해요. 솔직히. 저도 힘들어가지고 매일같이 힘들어요. 이모 수고하세요. 갑시다. 하, 씨발, 뭐 인생이 있습니까? 아, 뭐 인생이 어? 아휴, 족같은 게 부모님들하고 똑같은 거죠. 또 자식들도 뭐 볼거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저는 방송 있어봐. 아, 나 사이다도 필요한데? 야, 나 씨발 콜라도 필요해. 지금. 예, 콜라도 필요합니다. 지금 노래방에 못 가요. 노래방 가고 싶은데 되게 노래 부르고 싶은데 왜 못 가냐? 어? 코로나 2단계 때문에 아, 제가 틱톡 전지도 11시 넘어야 예, 전지가 풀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차에 그냥 집에서 조용히 방송하면서 유튜브 방송하면서 그냥 먹는 게 나아. 이모, 이모, 사이다.
콜라 하나 넣었어.
아, 콜라 너 넣었나?
어, 넣었어 내가.
아, 진짜 너?
어, 넣었어. 또 있는 콜라 있어 하나.
아, 있어?
어, 아, 넣었어.
아, 있구나. 아, 죄송해요, 이모.
어, 넣었어요. 아,
이모, 쏘리.
네, 들어가세요.
쏘리.
네, 들어가세요.
넣었구나. 아, 나 안 넣는 줄 알았어. 예, 부모님하고 술 먹었기 때문에 세 병을 깠어. 저쪽에 치킨집. 저쪽에 앞에 바로 치킨집. 부모님들하고 세 병을 깠어. 이미. 내가 집에서 소주 방송하기 위해서 소주 두 병을 더 먹어야 돼. 한주하고, Let's go. 갑시다. 어.
저는 차시하게 타요. 참고로. 예. 저를 되게 원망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를 원망하지 마시라고. 야, 지금 바지도 씨발 존나 내려오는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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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배우게 처먹자고요. 씨, 그냥 배우게 처먹고, 그냥 쳐 잡아 자고.
아,
인증되었습니다.
예. 아, 씨발, 내가 방금 했지. 왜 이렇게 커졌어?